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고금리 고물가 시대, 건강보험료 때문에 걱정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신청만으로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비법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년 오르는 건강보험료, 소득은 줄었는데 매달 납부해야 하는 건강보험료. 요즘같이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 모두가 어려운 이 시기에 건강보험료로 인해 은퇴한 어르신들이 느끼는 부담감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정말 간단한 신청만으로 지금 내고 있는 건강보험료를 당장 유월분부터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복지제도 대부분은 신청주의이므로 신청해야만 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신청만으로 건강보험료를 즉시 줄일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건강보험 조정신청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의무가입 대상인 국민건강보험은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직장가입자는 사업장의 근로자, 공무원, 교직원, 그리고 그 피부양자이며 지역가입자는 직장가입자를 제외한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직장가입자 건보료 납부금액은 당월 보수액에 보험료율 칠 점 공구 퍼센트를 곱해서 산출되는 금액이며 사업주와 가입자가 각각 절반씩 부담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가입자 보험료는 가입자의 소득과 재산을 부과요소별 점수로 환산한 보험료 부과점수의 점수당 이백팔 점 사 원을 곱해서 보험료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내고 있는 건강보험료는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부과되고 있는 걸까요? 먼저 직장가입자는 임금이 인상되거나 내려가는 경우 또는 호봉 승급 등으로 인해서 월 보수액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직장가입자는 작년, 즉 이천이십삼 년 소득이 올해 삼월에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되었고 사월부터 건강보험료에 반영되고 있는데요. 전년도 일 년간에 변동된 소득 금액을 매년 사월 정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직장가입자는 지난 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직장가입자와 조금 다른데요. 국세청에 신고된 전년도 과세소득 자료를 활용해서 보험료를 산정하기 때문에 납부해야 할 금액이 올라가던 혹은 내려가던 매년 십일월에 보험료 조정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이 많아져서 납부해야 할 보험료가 올라가는 경우가 아닌 요즘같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소득이 줄어서 납부해야 할 보험료가 줄어야 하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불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칠월에 미리 신청하시면 십일월부터 인하될 건강보험료를 유월부터 시월까지 오 개월간 미리 낮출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조정신청 제도인데요. 왜 그런지를 설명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소득과 재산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건강보험료에 반영하여 책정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역가입자가 현재 납부하고 있는 건강보험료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이 아닌 이천이십이 년 소득 재산을 기준으로 책정된 건강보험료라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지난 오월까지 자영업자, 프리랜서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했는데요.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소득금액이 확정되면 시월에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되고 십일월부터 건강보험료 산정에 반영됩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는 이천이십이 년 소득 기준이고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소득이 반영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소득이 줄었거나 폐업하신 분들은 미리 신청하시면 이천이십삼 년 줄어든 소득 기준의 건강보험료를 유월부터 바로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부터 낮춰질 건강보험료를 유월부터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 육, 칠, 팔, 구, 십 총 오 개월치의 건강보험료 할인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 소득이 늘어난 분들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유월부터 건강보험료를 할인받으려면 늦어도 유월까지는 신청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칠월부터 신청해야 하는 이유는 제출 서류 중 소득금액 증명원은 칠월부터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칠월에 신청하셔도 유월분부터 소급해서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료 할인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팩스, 우편, 방문 접수 중 편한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팩스 또는 우편의 경우 제출한 서류가 잘 도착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가까운 곳에 건강보험공단 지사가 있을 경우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 콜센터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 시 필요한 서류들에 대해 설명드리면, 첫 번째, 소득의 변동이 있을 경우는 소득금액 증명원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소득금액 증명원이란 근로자나 사업자가 소득세를 신고한 경우 소득금액이 있음을 알리는 문서인데요. 개인의 경제적 이익을 상세히 기록함으로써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또는 건강보험료 산정의 기준이 되는 소득금액을 확인하는 내용의 문서입니다. 만일 금융소득만 있는 분들처럼 소득금액 증명원 발급이 어려우신 분들은 세무서에서 소득사실 없음 증명원을 따로 발급받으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부동산의 변동이 있을 경우는 등기부 등본과 토지 건물 대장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월세, 전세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 토지 건물 대장, 전월세 계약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신청만으로 건강보험료를 즉시 줄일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임의 계속가입 제도입니다. 임의 계속가입 제도란 퇴직 후 지역가입자 변경으로 인해 건강보험료가 증가했을 경우 임의 계속가입을 신청하시면 퇴직 전 직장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분 수준으로 삼십육 개월까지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퇴사 전 십팔 개월 동안 십이 개월 이상 직장 가입자 자격을 유지하셨어야 하고, 신청 기한은 퇴사 후 처음 받으신 지역 건강보험료 고지서에 명기된 납부기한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자격이 되신다면 기한 내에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라고, 신청 방법은 공단에 방문하시거나 우편, 전화, 팩스 모두 가능합니다. 오늘은 신청만으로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건강보험 조정신청제도와 임의계속가입 제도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차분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